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저는 지금 독일에서 독일을 대표하는 자동차 폭스바겐 골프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골프 중에서도 꽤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고 운전 재미와 효율까지 겸비한 모델 GTD 모델을 타고 있습니다. 골프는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자동차입니다. 기본적인 해치백 모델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가지치기 모델이 있고 전부 제 역할을 톡톡히 하면서 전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자동차로 부동의 일 위를 지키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하지만 아쉽게도 디젤 게이트가 터지고 나서 국내 골프가 신모델이 출시가 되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칠 세대의 후기형 모델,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아예 국내에서 판매되지도 않았어요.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팔 세대 모델이고요. 팔 세대 모델이 출시된 지는 한 이 년 정도 지났고 GTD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gti 모델은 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어쨌든 폭스바겐은 우리나라에서 이 디젤 모델을 메인으로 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 점 영 tdi 모델을 기본으로 깔고 그 위에 GTD 모델과 gti 모델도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골프의 고성능 모델이라고 하면 지티아이가 가장 대표적이고 초고성능인 R 모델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 지티디란 모델이 굉장히 큰 사랑을 받았어요. 작은 차체에 토크가 굉장히 높은 디젤 엔진이 장착돼 있었고 효율도 일반적인 tdi 골프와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거든요. 골프 지티아이의 연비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지티디를 많이 선택을 했습니다. 그런 GTD 모델이 팔 세대로 변화를 겪으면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이제는 출력도 이백 마력으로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최대 토크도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에 달하고요. 폭스바겐 아테온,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그리고 메르세데스 벤츠 C클래스에 들어가는 엔진이 이 작은 해치백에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형 모델은 크기가 그렇게 커지지 않았고 무게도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대신 큰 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순발력이나 성능은 훨씬 더 높게 느껴져요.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도달하는 시간이 칠 점 일 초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디젤 엔진은 낮은 엔진 회전수에서도 반응이 뛰어나기 때문에 실질적인 가속 성능은 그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느껴지거든요. 이번 출장에서 렌터카를 빌렸는데 공교롭게 폭스바겐 골프 이 점 영 tdi 모델을 받았어요. 그 모델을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시승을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그 모델을 오랫동안 타다가 GTD 모델을 타게 되니까 훨씬 더 운전하는 감각이 뛰어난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tdi 모델은 이제 사계절 타이어가 적용되는 반면에 GTD 모델은 여름용 타이어가 장착됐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서스펜션의 기본적인 구조는 같지만 엘에스디, 엑스디에스 시스템, 그리고 dynamic chassis control까지도 적용이 됐습니다. 골프에 적용되어 있는 엑스디에스 시스템과 섀시 컨트롤 시스템이 이제 통합되면서 훨씬 더 다이나믹한 주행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전체적인 자동차의 무게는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하체 부분에 있어서 경량화를 어느 정도 진행했습니다. 서브프레임 같은 경우도 무게가 줄어들었고 서스펜션도 부품을 새롭게 집어넣으면서 조금 더 가벼운 하체를 만드는 데 노력을 했어요. 네 개의 댐퍼는 개별적으로 조절이 되고요. 스티어링 휠 각도, 그리고 차의 하중, 가속 페달 압력에 따라서 제각기 컨트롤을 해줍니다. 칠 단 디에스지 변속기는 굉장히 살벌한 변속을 보여주고 있고요. 수동으로 변속했을 때도 굉장히 빠른 반응을 보여주고, 최근에 현대기아차도 듀얼 클러치를 많이 쓰고 있지만 훨씬 더 폭스바겐 모델의 듀얼 클러치가 공격적인 느낌이 있어요. 가자! 무제한이다! 자, 오 단에서 백칠십, 백팔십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아마 육 단에서 최고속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변속도 백구십에서 변속이 이루어지는데 이백까지는 수월하게 올라갑니다. 일단 힘들다는 느낌은 없어요. 시속 백구십에서 이제 육 단으로 변속이 되면서 굉장히 차분하게 속도를 높여주네요. 한 백팔십에서도 충분히 여유로워요. 자, 이백십에서부터는 힘겨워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이렇게 시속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상황에서도 굉장히 차분해요. 작은 차는 속도가 높아질수록 좀 불안한 기색도 보이고 흔들림도 전달이 많이 되는데 그런 느낌들이 없습니다. 아마 아반떼 N이나 아반떼 N라인을 타고 고속으로 달리면 이 정도로 차분한 느낌을 전달해 주지는 못할 것 같아요. 스티어링 휠도 적당히 무게감이 있어서 불필요하게 긴장감을 만들어내지도 않고요. 그리고 똑바른 고속도로가 아니라 조금씩 코너를 형성하고 있는데 지금 가볍게 방향을 틀 때도 불안정한 모습은 느껴지지가 않네요. 참 이런 모습을 보면 골프가 왜 유럽에서 언제나 베스트셀링 모델에 들어가는지, 정말 수많은 경쟁 모델이 있지만 아무도 골프의 아성을 넘지 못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와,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에서의 제가속도 어, 굉장히 탄력적이에요. 출력이 엄청나게 높아진 건 아니지만 디젤 엔진으로 이런 소형차가 이백 마력을 찍었다, 그리고 최대 토크가 사십 점 팔 킬로그램 미터에 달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메리트일 것 같습니다.
육 세대, 칠 세대 골프, 뭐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된 골프의 디자인은 귀여웠습니다. 물론 칠 세대 모델은 조금 날카롭게 변한 부분이 있었지만 기존의 둥글둥글하고 귀여웠었던 골프의 이미지가 계속해서 잘 계승이 됐어요. 하지만 이 팔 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디자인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아마 골프 역사상 이렇게 디자인이 급변한 모델은 팔 세대가 처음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전기차 디자인의 영향도 어느 정도는 받은 것 같고요. 거기다가 심지어 이 모델은 엠블럼도 바뀌었잖아요. 새로운 엠블럼이 적용된 첫 번째 모델이기도 하고요. 그릴이라고 불릴 수 있는 부분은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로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헤드램프와 엠블럼 사이를 이어주고 있는데, GTD 모델은 일반 모델과 다르게 그쪽 부분에도 이제 엘이디로 불빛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어쨌든 굉장히 날렵하고 날카로운 인상을 갖게 됐고요. 그리고 헤드램프는 엘이디 램프가 기본으로 적용되는데, 폭스바겐 그룹에서는 조명회사로 불리는 아우디도 함께 속해 있잖아요. 그래서 아우디의 영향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골프임에도 C 세그먼트임에도 엘이디 매트릭스 램프가 적용됐습니다. 아, 물론 S클래스나 투아렉, 알에이트처럼 엘이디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건 아니에요. 한 이십여 개의 엘이디가 들어갔지만 그래도 매트릭스 기능을 충분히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신기술을 빠르게 도입하는 걸로 유명한데, 이제는 이 아반떼급에도 엘이디 매트릭스 램프가 적용이 된다는 거죠. GTD 모델은 이 범퍼 하단에 독특한 안개등이 적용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게 지티아이와 GTD 모델의 특징이기도 한데요. 이전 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야수의 발톱 같은 가로바가 있었는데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안개등이 새롭게 적용이 됐습니다. 기본적인 실루엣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고, 골프를 상징하는 C필러의 독특한 디자인도 그대로 반영이 됐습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은 이 티구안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을 했었던 약간 기역자 스타일로 적용이 됐습니다. 그리고 앞쪽이나 테일 램프의 방향 지시 등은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방식이고요. 가장 큰 변화는 일단은 실내 디자인일 것 같아요. 자, 이런 디지털 계기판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 모드 설정도 가능하고 내가 원하는 정보들도 손쉽게 배치를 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GTD 모델, 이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가운데 엔진 회전계를 크게 띄워 놓을 수도 있고요. 좌우에 있는 부분도 원하는 정보를 넣어 놓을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저희가 유럽에 오게 되면 주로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시키는데, 애플 카플레이의 내비게이션 시스템까지도 연동이 됩니다. 보통은 이런 내비게이션 길 안내가 순정 내비게이션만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라도 카플레이를 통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내비게이션이 연동이 됩니다. 실내에는 이제 물리 버튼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래쪽 부분에 버튼 시동키, 그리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정도 이제 버튼으로 사용이 되고요. 나머지는 전부 터치식이에요. 나름 미래적인 디자인을 어느 정도는 꿈꾸면서 디자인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전기차들을 개발하면서 다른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런 내연기관 자동차에도 그대로 반영이 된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전 세대 골프 그리고 이전 세대 내연기관 자동차들에 비해서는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주고 있어요. 자, 스티어링 휠의 버튼도 전부 터치식입니다. 이렇게 옆으로 슬라이딩도 가능하고 직접 누를 수도 있어요. 먼저 판매가 되고 있는 이 유럽이나 북미 시장에서는 터치 버튼이 굉장히 거슬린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스티어링 휠을 조작할 때면 자기도 모르게 버튼에 손가락이 닿아서 메뉴가 바뀌거나 뭐 볼륨이 커지거나 줄어들거나 하는 현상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일단 저는 아직까지 그런 현상을 겪지는 못했고요. 저희가 렌터카로 탔었던 tdi 모델은 이제 터치는 아니고 물리 버튼이었거든요. 그 모델에 비해서는 뭐 이런 방식이 훨씬 더 미래적이고 뭐 고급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전부 디지털화 돼 있잖아요. 근데 디지털의 반응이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도 좀 느리죠? 살짝 답답한 느낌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리고 전부 터치식으로 바뀌면서 확실히 이 빠른 속도로 달릴 때는 조작이 그렇게 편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공조 시스템에서 온도 조절하는 부분만 밖으로 빠져 있거든요. 사실 온도 조절하는 부분보다는 바람의 세기를 조절하는 버튼이 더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그런 부분들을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런 메뉴로 별도로 또 들어가야 돼요. 아, 물론 이런 식으로 버튼이 줄어든 대신 음성인식 기능은 훨씬 더 강화됐다고 합니다. 제가 독어를 못하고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사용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그런 언어를 잘 사용한다고 해도 아직은 음성인식이 그렇게 엄청나게 잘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자, 그리고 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있는데 일반 모델에는 이렇게 막아놓는 가드가 없었거든요. gtd 모델은 스마트폰을 넣고 닫고 이 위에도 짐을 놓을 수 있는 구조예요. 그리고 컵홀더도 마련이 돼 있고, 수납 공간은 도어 포켓도 굉장히 큰 편이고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유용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아래쪽 포켓은 굉장히 넓고 좋은데 손잡이 부분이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진짜 손잡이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보통 이제 막혀 있으면 이 부분에도 무언가를 넣을 수가 있는데 이 손잡이 부분이 이렇게 떨어지죠, 바로. 시트는 전부 수동인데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고 요추 받침대까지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등받이 조절은 레버가 아니라 다이얼 방식이에요. 통풍 시트는 없습니다. 뭐 열선은 있지만 아마 국내에도 통풍 시트는 들어오지 않을 것 같지만 전동 시트는 추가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GTD 모델들은 시트가 약간 버킷 타입이고 일체형이에요. 근데 이 시트의 두께나 크기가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까먹는 뒷좌석 공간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고요. 뒷좌석 공간은 뭐 아반떼와 비교해도 크게 우세한 공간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엄청 좁은 공간은 아니에요. C 세그먼트에서 보여줄 수 있는 기본적인 공간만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트 뒤에 이런 스마트폰을 놓을 수 있는 포켓도 마련이 돼 있고 도어 포켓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트렁크 부분과 연결할 수 있는 스키스루도 있고 시트를 육 대 사로 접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폭스바겐 골프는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육 세대, 칠 세대 모델도 계속 성공을 거둬왔잖아요. 그래서 그 틀에서 크게 바꾸진 않았어요. 뒷좌석 공간이라든지 트렁크 공간 이런 것들은 기존 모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자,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훨씬 더 좋아졌어요. 이제 시속 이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설정을 해놓고 다닐 수가 있고요. 도심에서도 쓸 수가 있고 고속도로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피에스 정보를 바탕으로 속도를 스스로 줄여주기도 해요. 우리나라에서 현대기아차들이 smart cruise control을 켜고 달리게 되면 과속 카메라 앞에서 속도를 줄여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폭스바겐 골프도 도로 표지판도 감지를 하고 지피에스 상에 있는 정보도 토대로 해서 마을에 접근을 하면 그거에 따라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속도 제한을 걸어주기도 하고, 공사 현장 이런 것에 따라서 칠십, 팔십 자주 바뀌거든요. 네, 이런 것들을 스스로 컨트롤해 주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은 물론 유럽에서 원활하게 되는 거고, 국내에서는 지피에스를 통한 여러 가지 연동 시스템은 아마 적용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은 이전보다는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 레인 어시스트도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side assist, rear traffic alert, front assist 뭐 이런 것들이 전부 적용이 되고 있고, 예전부터 폭스바겐은 이제 다중 충돌 방지 시스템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가드레일이나 자동차를 충돌한 후에 이 차 사고를 방지해주기 위해서, 자동차를 최대한 진행 방향으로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좌우를 컨트롤해주는 시스템까지도 뭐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가상 사운드 시스템은 주행 모드에 따라서 이제 자동으로 바뀌거든요. 자, 컴포트 때는 좀 덜하죠, 소리가. 네, 스포츠 모드를 놓게 되면 스포티한 느낌도 어느 정도 있긴 한데 디젤에 걸걸대는 사운드가 더 증폭되는 느낌이거든요. 오히려 폭스바겐 디젤들은 회전 질감이 굉장히 매끄러운 편이라서 순수한 디젤 사운드를 들려줘도 괜찮은데 살짝 과한 사운드 generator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eco, comfort, 스포츠, individual이 있고, 작은 기어 레버를 아래로 내리면 이 S 모드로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여느 폭스바겐, 이전의 폭스바겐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다만 수동으로 조절할 수가 없다는 거. 그래서 paddle shift를 이용해서 기어 변속을 해줘야 됩니다. 무조건요.
자, 별도의 매뉴얼 모드는 없어요. 그냥 paddle shift를 아무 때나 누르면 되는데, 이런 매뉴얼 모드, 지금 엠 쓰리라고 떠 있죠. 매뉴얼 모드에서도 어쨌든 가속 페달을 계속 밟아서 엔진 회전수가 높아지면 자동으로 변속을 해줍니다. 완벽하게 수동 모드를 지원하진 않아요. 전륜구동 모델들은 태생적으로 앞이 무겁고요. 특히나 이런 해치백 모델은 뒤가 또 잘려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달리기에 유리한 신체 조건은 아닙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속도를 줄이는 상황에서는 노즈 다이브도 심하고 뒷바퀴에 그립을 잃는 경우도 종종 있거든요. 근데 이 GTD 모델은 일단 밸런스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습니다. 감속을 할 때도 굉장히 차분히 가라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앞을 이렇게 꾹 눌러주는 느낌, 속도를 줄일 때 하중이 앞에 실리면서 앞바퀴에 그립을 전달하는 느낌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앞쪽으로만 하중이 쏠려서 이 속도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가라앉는 느낌이 들어요. 골프에는 두 가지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는데, 백오십 마력 이하 가장 기본적인 모델에는 torsion beam이 적용이 되고요. 지티디나 gti, 뭐 지티이 다른 구동 모델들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적용됩니다. 예전에 육 세대 모델들은 국내 torsion beam, multi-link 두 가지로 판매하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아마 이번에는 multi-link 방식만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일단 우리나라에 출시하게 되면 아반떼 N보다는 조금 순화된 모델이기 때문에 아반떼 N라인이나 벨로스터 터보 같은 모델이 가장 큰 경쟁 모델일 것 같습니다. 물론 아반떼 N라인도 고성능 느낌을 내는 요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주행 성능, 이런 뭐 디젤 사운드 다 떠나서 winding에서의 이런 안정감이나 기본적인 가속 성능은 이 디젤 모델이 조금 더 우세한 것 같아요. 실질적으로 최고 출력도 이백사 마력과 이백 마력, 그런데 최대 토크 차이가 굉장히 크고, 일단 무엇보다 폭스바겐이 사용하는 디씨티 변속기가 이런 곳에서는 훨씬 더 빛을 볼 것 같습니다. 코너를 돌아나가는 움직임도 GTD 모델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느껴져요. 지금 이 지티디의 안정적인 느낌은 gti, 골프 R로 가도 크게 달라질 것 같지 않거든요. 근데 사실 아반떼 N과 아반떼 N라인은 고속에서의 움직임이 꽤 차이가 있는 편이라서 그런 모습들을 따져봤을 때는 확실히 이 지티디가 주행 성능 면에서는 아반떼 N라인보다는 조금 더 우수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감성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아반떼 N라인이 들려주는 배기 사운드나 경쾌한 가솔린 엔진, 그런 것들은 확실히 지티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죠. 거의 엔진 회전수를 레드 존까지 쓰면서 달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달린 지 어언 두 시간 정도 됐는데 연비가 백 킬로미터당 팔 점 이 리터, 대충 십이 정도 나오겠죠. 사실 이런 것들이 지티디의 엄청난 매력 중에 하나죠. 디젤이 저렴하기도 하면서도 거의 엔진을 혹사시키면서 달려도 기본적인 연비를 보여준다는 것은 다른 가솔린 고성능 모델과 완벽하게 좀 차별이 된 부분이기도 하죠.
네, 결론은 한마디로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골프는 역시 골프다. 이 기본기가 워낙 뛰어났기 때문에 지티디라는 매운맛을 살짝만 첨가했는데도 완전히 다른 성격의 자동차였던 것 같습니다. 부담스럽지도 않고 연료 효율성까지도 높아서 이래저래 사용하기 적합한 자동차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서 빨리 우리나라 도로에서 신형 골프를 만나면 좋을 것 같고요. 빠르면 올 연말에 국내에 출시한다고 합니다. 아직 어떤 트림으로 어떤 가격으로 출시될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고요. 여기는 독일 뮌헨이었습니다.